뭐가 어울리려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 종현군, JR군은 왠지 농구 선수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그만큼 키가 크진 않아요.
커요. 아, 근데 또 JR이 그 농구를 굉장히 잘해요. 그 저희끼리 이제 연습생 때 농구를 한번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혼자 드라마 찍는 줄 알았어요. 혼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구나.
너 농구하러 거기까지 나갔다.
네.
아니, 뭐. 아니에요. 아니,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아니 근데 진짜 저희는 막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막 안 뺏고 안 했는데 혼자서 막 이렇게 막 돌고 막 하고 막 아, 멋있었습니다. 네.
근데 JR이 원래 뭐든 하면은 엄청 열심히 해요, 진짜 다. 네. 그래서
나는 민기가 이거 얘기할 줄 알았어. <laughs> 너무 얘기했을 때. 그래서 내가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맞아. JR이도 열정이 많이 넘쳐요. 그리고 JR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펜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그 옛날에 그거 못 보셨어요?
혹시 했다면 잘 어울리겠다. 이제 펜싱 그 옷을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리겠다 그런 거.
그 예전에 예능에서 한번 펜싱에서 풍선 터뜨리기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뭐요?
그거 보시면 아마 취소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렌은 구기 종목이었으면 좋겠어요. 배구도 좋고 탁구도 좋고 탁구 좋네요.
저는 민기는 약간 스케이팅? 네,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네. 피겨?
아,
아, 뭐.
피겨 잘 어울리겠다.
죽음의 우등.
우리 민기 핵인싸예요. 다 알아요, 다 알아.
네.
자, 백호.
백호. 아, 백호는 좀 축구 선수.
저는 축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축구, 저는 럭비 선수.
네? 뭐? 이거 코에 이거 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것도 잘 어울려요. 높이뛰기 선수 해가지고.
아,
장대 이렇게 해서.
아, 수영도 잘 어울린다.
좋을 것 같은데?
수영.
와, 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다 하게 해드릴게요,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네?
다 하게 해드릴게요.
아닙니다.
이번 연도 안에.
아닙니다. 이번 연도 안 해요?
그럼요.
이번 연도 좀 네, 난항이 예상되네요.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뽑아보도록 할게요. 렌까지 하나씩 더 뽑고.
네네.
네.
아,
다른 거 뽑을까요?
이거 다른 거 뽑자.
이거는 많이, 많이 얘기를 해서.
너무 당연하다. 야, 방금 아이디어 좋다 그랬는데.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영양제가 있나요? 있다면 어떤 영양제인지 이유를 알려. 당연히 여기, 네, 그죠? 다른 걸 뽑을게요. 이거 있어요. 멤버들 각자 최근에 꿨던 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꿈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너가 꿨나? 너가 꿨나?
아, 껐던.
너가 꿨나?
아, 제가 껐어요. 네. 아, 이거 근데 말하기 좀 너무 민망해요. 이게 조금, 알겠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연습실에 와서 렌이 갑자기 나 꿈 꿨어 그러면서 내용을 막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아, 근데 이렇게 화창하고 좋은 날에 <laughs> 그런 꿈을 얘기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꿈 내용이 뭐였냐면, 저랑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절벽으로 이렇게 밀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광경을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막 혼자 안절부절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던 밀었던 사람이 그 다음은 너다라는 눈빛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그때 막 뭐를 타고 도망갔어요. 말이었나? 뭐 아무튼 유니콘 같은 거였어요.
날개 달린 거?
왜 날개 달린 걸 타고 도망가는데 끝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진짜.
그분도 날개 달린 말 타고 오셨나요?
그분도 뭔가 날개가 있긴 했었어요.
<laughs> 그냥 이제,
근데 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제 막, 이제 그 말을 이제 이렇게 세워두고 저는 이제 방 안에 숨었는데 막 덜컹덜컹 이러면서 막 그 공포영화처럼 있잖아요, 막. 네, 그러다가 이렇게 탁 했어요. 근데 막 식은땀 나 있고.
혹시 그거 자기 전에 공포영화 하나 보셨어요?
아, 그거 봤어요. 저 어스? 어스 보셨어요? 어스를 제가 보고 왔거든요. 와, 진짜. 아, 그래서 그런가? 아, 모르겠어요. 아,
보통 민기가 악몽을 꾼다면 그 전날에 무서운 걸 본 거예요.
네. 100%예요, 100%.
<laughs>
진짜로. 얘는 무서운 것만 보면 무조건 꿈꿔요. 몰입을 엄청나게 하는 것 같아요, 무서운 거.
그리고 이번엔 좀 달인이에요. 25년 동안 꿈을 안 꾼대요.
아니, 꿈을 꿔요. 꾸는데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장난치고 싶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꿈을 꾸는데 그거 있잖아요. 꿈을 꿀 때는 이제 자고 있을 때 내가 꿈꾼다 싶으면 와, 너무 생생해 이러면서 꾸는데 눈 뜨면 끝이에요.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아, 어제 종현이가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약간 그냥 이 정도의 기억만 남아요. 막 엄청 생생하게는 꾸는데 기억은 안 나더라고요. 넌 못 꿨어요?
저요?
네.
아, 나 뭐 꿨지? <laughs> 사실 요즘 최근에 꿈을 꾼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푹 자고 그렇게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재미있는 꿈을 꾸게 된다면 제일 먼저 1등으로 러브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넌 질문 다 볼 거예요?
그러고 싶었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그러면 이 둘 중에서 뭐 하지? 골라봐요. 네, 뽑지 말고 우리 다 네, 한번 골라보세요. 뭐 할까요? 간단하니까 그냥 둘 다 할까 그냥? 해요. 그러면 그 하나는요, 잠이 안 올 때 잠이 오게 하는 나만의 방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한번 불면증이 왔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처음에 그 방법을 좀 시도해봤었어요. 상상을 하는 거예요, 혼자. 내 이제 머리가 텔레비전이라고 이제 생각을, TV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내 TV를 켠다, 리모컨으로 이렇게 딱 끄면은 이렇게 상상 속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꿈꾸는 것 같아요.
나의 생각이?
그래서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런가요?
<laughs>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마음이 안정되고 잠을 잘 잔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것도 있었고, 아니면 나만의 이제 빈 공간에 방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문을 딱 닫으면 이제 나 혼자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좀 안정감도 생기고 그런 상상을 하면서 조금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아직 잘 찾지 못한 것 같은데, 그 뭐 양을 세면 된다, 뭐 다들 그러시잖아요. 근데 양을 내가 이거를 세봤어요, 실제로 잠이 안 와서. 아, 이걸 몇 마리까지 세야 되는 거지? 막 계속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그 세는 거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숫자 하나에 집착하게 되고 더 잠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아직 뭐 혹시 찾게 되면은 저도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몇 마리까지 세보셨어요?
모르겠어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가 거기에 너무 집중하고 있는 나를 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정지화면이라는 생각을 순간 해봤네. 어떻게 잠이 잘 오는 방법? 옛날에 어릴 때는 그 초등학생? 막 이제 중학생? 그때쯤에는 따뜻한 우유 한 잔 먹으면은 좀 뭔가 속도 뜨뜻해지고 그래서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근데 그 잘 때 항상 제가 JR군 그 문을 열어보면 그 항상 자세가 있어요, 잘 때. 맞아요. 이 자세. 이 자세로 뭔가 조금 안정을 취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기 자세 있잖아요.
맞아요.
그 자세 하면 좀 잠 잘 오더라고요.
맞아요. 그것도 있고 저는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눕게 되면 베개를 하나 여기 이렇게 올려놔요. 이렇게. 그러고 이제 이불을 베개랑 같이 덮고 이렇게 자요. 사실 무슨 효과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뭔가 여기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약간 그렇게 자거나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요. 다이어트 하다가 먹고 싶은 음식이 정말 참기 어려워서 먹은 적 있나요? 당연하지. 있지. 있지.
있습니다.
네. 있어요. 전 다이어트 할 때 떡볶이. 떡볶이랑 그리고 항상 다이어트 할 때 보통 이제 화보 촬영이나 저희랑 뭐 그런 걸 가잖아요. 그러면 제일 많이 주는 음식이 피자예요. 네. 화보 촬영장 가면 꼭 피자 있잖아. 거의 보통 있어요, 피자가.
너무 맛있죠?
네. 근데 다이어트 할 때 그거 너무 먹고 싶어서 먹었죠. 네. 먹었어요.
잘했어요.
네.
많이 먹어요.
네. 그리고 한번 그런 적도 있어요. 제가 다이어트를 콘서트 준비하면서 그때 정말 너무 힘들게도 했어야 됐어요. 탄수화물도 먹으면 안 되고 뭐 했는데 저희가 금요일 날은 음악 방송을 하잖아요. KBS에서 뮤직뱅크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근처에 쌈밥집이 되게 맛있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 있는데 그러니까 첫 주에는 그냥 먹었고 근데 두 번째 주엔가 JR이 너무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멤버들은 일단 너무 피곤해서 다 자야 된다고 대기실에서 다이어트를 하는 와중에 또 제가 JR이랑 같이 먹었죠. 내가 먹을게 그러고
그게 선심 쓰듯이.
내가 가줄게 이러고.
네. 아, 내가 가져올게, 가자. 이러고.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그냥, 아, 피곤하면 괜찮아.
너 안 괜찮다 그랬어.
아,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너 표정이 엄청 실망스러웠어.
표정은 슬펐죠. 너무 먹고 싶었으니까. 표정은 슬펐지만, 멤버들이 피곤해서 괜찮아 이랬는데 동호가 가자고. 이렇게 해서 사실
난 JR이가 실망한 게 너무 보이니까.
너무 기쁘긴 했습니다. 사실 그때. 아, 너무 행복했어요.
나 그거 하고 2시간 뛰었어. 그거 먹고.
그날이요? 제가 나중에 같이 먹어드릴게요.
그래요.
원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렌은 다이어트 하다가 참다가 많이 먹잖아요.
제가 어제 하나 발견한 거 내가 사진 보내줬지, 아이스크림. 그것도 있고, 제가 어제 발견한 거를 딱, 그거 얘기해도 되죠? 먹는 과자 얘기. 그 꾸이꾸이라는 거 아시죠? 꾸이꾸이 과자가 있는데, 아니, 맥주는 안 마셨나봐요. 맥주는 안 마셨는데, 연습이 딱 끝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분명히 뜯어져 있지 않던 꾸이꾸이가 뜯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민기한테, 민기야! 이거 뭐야? 이랬거든요. 근데 민기가, 아, 저녁에 안 먹었잖아! 이래가지고.
뭔가 되게 자존심 상했어요. 아, 내 자신과의 진 거에도 뭔가 되게 화가 나 있었는데 그걸 들키니까 뭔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하지만 6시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기한테, 야, 그럴 거면 밥을 먹어! 이랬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최근에는 꾸이꾸이를 먹었다.
너 뭐 한 거 있나?
저는 없죠. 전 잘 참죠. <laughs> 저 있나요?
JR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근데 그거는 좀 먹었어요. 그 초콜릿, 그 에비 초콜릿 있잖아요.
아,
연습하다가
끝까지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왠지.
네.
네, 연습하다가 이제 또 오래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해서 그것도 많이 먹잖아요.
연습하다가 그거는 꼭 먹어야 돼.
하루에 3개. 하루에 3개.
그 얘기하니까 또 생각난다. 렌이. 또 렌이에요. 또 렌인데 내가 말해줄 거 있어. 렌이 연습을 하다가 와, 이 초콜릿 내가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막 까먹어요. 의자에 앉아서 막 까먹다가 자, 우리 연습하자 하는데 렌이, 내가 이렇게 뒤에서 렌을 보고 있었거든요. 너무 잘 먹고 있길래. 근데 렌이 여기서 이렇게 챙겨서 주머니에 야, 너 뭐하냐 그러고 여기 갖다 놔 빨리 그러고 다시 갖다 놓고 걸렸네 그러고 연습을 다시 했어.
아, 우리 렌.
우리 이렇게 이제 열심히 한다. 네, 열심히 합니다. 서로 이렇게 챙겨주면서.
그럼요. 그럼.
아니, 어제도 제가 진짜 너무 야식이 먹고 싶었는데 종현군 때문에 제가 참았어요, 진짜로.
종현이 때문에 많이 참아요, 저희.
종현군
아, 종현이 덕분에죠.
맞아요.
종현이 덕분에.
네.
종현이가 딱 안 먹, 저 먹지 말자라고 하면 그래도 뭔가, 아, 진짜.
네.
<laughs> 리더예요.
역시
제가 어제 민기 씨한테 뭐라고 얘기했나? 아, 꾸이꾸이를 어제 얘기했구나, 내가. 아.
꾸이꾸이 사건이 어제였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재밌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엄청 많이 알려드렸네요.
약간 TMI를 많이 알려드린 것 같아요.
네.